네, 안녕하십니까. 5.18 기념재단 이사장 이철우입니다. 5.18 특별법이 제정되어서 그 출범하는 법적 시한이 오늘로 꼭 4개월째, 정확하게 4개월째 되는 그런 날입니다. 저희들이 이제 이 자한당 그 진상조사위원을 3명 추천을 저희들이 기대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4개월째 된 때까지도 추천이 안 되어서 저희들이 오늘 이렇게 기자회견을 갖게 되었습니다. 제1야당인 자한당이 그 공당으로서 그 진상조사위원을 빨리 추천을 해서 이 진상조사 활동이 이렇게 활발하게 이루어져서 역사를 이렇게 우리가 정말 한번 정리하고 새롭게 우리가 우리 민족이 우리나라가 평화와 번영으로 나가기를 저희들은 간절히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참으로 이렇게 4개월 되도록 조사위원들을 추천 안 하고 더군다나 그 5.18 당시에 진압군으로 참여했던 사람을 조사위원으로 추천까지 한다고 하는 그런 정말 저희들이 소식을 듣고 우리 어머니들이 와서 지금 국회 앞에서 천막을 치고 농성을 하고 저희들도 오늘 아침 이렇게 빨리 올라와서 기자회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이 조사위원회가 구성이 빨리 추천이 되어서 또 제대로 정말 조사 활동을 할 수 있는 분들이 자한당에서 추천을 좀 해 주어서 5.18 진상규명 활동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모든 여러분 감사합니다. 5.18 민주화운동 부상자 회장 김우식입니다. 성명서를 낭독하겠습니다. 성명서. 자유한국당은 국회가 제정한 5.18 진상규명 특별법이 시행될 수 있도록 5.18 진상규명 조사위원회 위원을 즉각 추천하여 국회 제1야당의 본분을 다할 것을 촉구한다. 헬기 사격으로 국민을 학살하고 집단 성폭행을 비롯하여 온갖 반인륜적 만행이 자행된 5.18 민주화운동에 대한 철저한 진상규명은 역사와 정의를 바로 세우라는 국민의 명령이다. 그러나 5.18 민주화운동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법이 제정된 지 1년이 다 돼감에도 자유한국당은 진상조사위원회 위원조차 추천하지 않고 있다. 국회 제1야당으로서 국회가 제정한 특별법 시행 자체를 가로막는 명백한 직무유기가 아닐 수 없다.
5.18 구속 부상자의 회장 양희승입니다. 더구나 5.18 민주화운동을 악의적으로 왜곡하고 가짜 뉴스를 조직적으로 생산, 유포하고 있는 극우 인사를 위원으로 추천하자는 자가당착까지 서슴지 않고 있는 현실에 광주 시민을 비롯한 이 나라 국민들은 분노하고 있다. 극우 인사 한 사람의 주장에 휘말려 공당으로서 책임을 회피하고 있는 자유한국당은 국민적 저항에 직면할 것임을 경고한다. 자유한국당은 과거 세월호 참사 진상조사위원회 운영 과정에서 보여주었던 참담함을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5.18 진상규명 조사위원회 위원을 역사와 정의를 바로 세우는 데 헌신할 수 있는 인사를 즉각 추천해야 한다.
광주전남 민주화운동 동지회 상임대표 원두성입니다. 잘못된 역사의 반복을 막는 최선의 방법은 티끌 없이 진실을 밝히는 일이다. 또한 불행한 역사가 되풀이되지 않게 하는 유일한 방법이다. 5.18 진상규명 조사위원회는 헬기 사격과 전투기 출격대기, 희생자 암매장과 사체 처리 과정, 여성 집단 성폭행을 비롯한 반인륜적 만행을 철저히 규명해야 한다. 북한군 투입과 같은 터무니없고 날조된 일부 세력의 주장이야말로 5.18 진실을 왜곡하고 희생자들의 명예를 가장 심대하게 훼손하는 책동이 아닐 수 없다. 철저한 진상규명을 통해 그 실체를 낱낱이 밝혀야 하고 이를 사주하거나 도와내동한 일체의 세력들에 대한 단죄도 이루어져야 한다.
네, 5.18 민주 유공자 유족회장 정춘식입니다. 그것이야말로 광주 시민과 5.18 민주 유공자들의 진정한 명예회복의 첫걸음임을 확실하게 밝혀두고자 한다. 자유한국당은 이런 막중한 책임을 맡게 될 5.18 진상규명 조사위원회 위원 추천을 미루는 것이야말로 자신들이 광주 학살의 원죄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음을 인정하는 것에 다름 아니다. 따라서 진상조사위원을 즉각 추천할 것은 물론 5.18 민주화운동을 악의적으로 왜곡하여 사법적 심판의 대상이 되고 있는 극우 인사의 책동을 핑계삼아 역사와 국민의 요구를 무시하는 일을 주저하지 말아야 하며 국회 제1야당으로서 책임있게 행동할 것을 촉구한다. 2019년 1월 14일 5.18 민주유공자 유족회, 5.18 민주화운동 부상자회, 5.18 구속부상자회, 5.18 기념재단, 광주 전남 민주화운동 동지회, 광주시민단체총연합회 일동.
안녕하십니까. 저는 광주 709개 시민단체 총연합 대표회장을 맡은 이정재입니다. 오늘 우리 기자님들 또 특별히 존경하는 우리 정동영 대표회장님, 또 김영진 우리 이사장님, 또 박가운 우리 의원님, 또 오늘을 위해서 열심히 준비해 주시 도와주신 최경환 우리 대표님에게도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장병완 우리 대표님 오셨네요. 제가 깜빡 놓쳤습니다. 대표님 말씀드렸습니다. 또 그리고 단식 농성을 하면서 이렇게 바른 역사를 잡겠다고 단식한 우리 5.18 어머니들에게도 머릿속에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5.18 실질적인 일들을 하고 계신 오늘 같이 참여한 정보식 우리 회장님, 또 이철우 이사장님, 또 정충식 우리 회장님, 또 원정섭 우리 이사장님을 비롯한 여러 관계자들에게도 머릿속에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바쁜 와중에 취재를 아낌없이 해주신 여러 기자 여러분에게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곳을 오면서 들었습니다. 세 분을 이렇게 추천해 주셨는데 우리가 시민단체와 우리 5.18 단체 관계기관에서는 철저하게 검증해서 또 분업에 개입했달지 또 5.18을 폄하했달지 한 사람들은 걸러내는데 규탄에 앞장서겠습니다. 오늘 이 보도를 정확히 해주셔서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우리 기자님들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만시지탄이기는 하지만은 이제 자유한국당에서 세 분을 추천해 줬습니다마는 철저한 검증을 통해서 정말 공의롭고 정의로운 사람을 추천했는가 하는 검증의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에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리고 항상 새해 큰 복 받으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 회견 자리를 마련해 주신 최경환 의원님께 감사를 드리고, 이 자리에 지금 세 분 정치계에서 참여했습니다. 정동영 대표님, 그리고 장경환 원내대표님, 안광원 민주당 최고위원, 이분들로 하여금 간단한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5.18 유공자 민병두 의원님,
민병두 의원님, 예, 제가 늦게 오셔서 못 뵀습니다.
정무위원장님.
예, 정무위원장님, 민병두 위원장님, 예, 이런 우리 정계 의원님들이 각 당에서 5.18을 제대로 올곧게 자리매김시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계십니다. 5.18 민주화운동, 유엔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의 공인을 거쳐서 이 지구촌에 선포된 지 벌써 얼마가 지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되지도 않은 주장을 계속하고 있는 이 전두환, 지만원, 그 입 다물라! 우리 광주 시민들의 분노가 출렁합니다. 또 이를 지켜보는 우리 국민들도 분노하고 있습니다. 예, 간단한 한 말씀 해주십시오.
저희들은 할 말이 없고요. 우리 저 추혜선 어머니 대표로 어머니들 때문에 그래도 자유한국당이 임명됐습니다. 어머니가 한 말씀.
그렇게 하실까요? 우리 의원님들이 그렇게 예.
저희들은 할 말이 없어요.
그러면 우리 어머니 대표로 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희들이 어머니 모시고 금요일 날 올라와서 국회 앞에서 계속 투쟁을 하고 있었고요. 저희는 자유한국당이 정말 우리 5.18 진실을 밝히고자 하는 건지 그게 의심스러웠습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저희들은 그걸 다짐하고자 왔는데 그래도 지금 이제 접했는데요. 뭐 세 분을 추천을 했다 그러는데 정말 이전에 추천했던 했던 분들하고는 전혀 다른 분위기를 바랍니다. 아직 정확한 검증이 안 돼서 잘 모르겠지만 또 어떤 저희들이 올라와서 이렇게 여러모로 어떤 그런 부분에 자기들이 마음이 좀 움직여서 아닌 사람을 또 추천했을지 저희들은 믿지는 못하겠습니다. 저희 어머니들은 정말 또 시간 끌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를 모면하기 위해서 그런 부분을 추천을 했는지 아마 저희 이제 단체 장님들이나 모든 우리 정치에서 정확한 검증이 끝나봐야 알겠지만 만일에 또 다시 어떤 그 인물이 아닐 때 그런 또 추천을 세 분을 했다라면 그 중에 한 분이라도 저희 5월하고 연관된 어떤 왜곡하고 폄하하고 그런 분들이라면 저희들은 이제 더 이상은 참지 않겠습니다. 어떤 방법이든지 저희들이 결말을 내고 저희 어머니들은 죽을 각오로 왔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다짐을 합니다. 자유한국당한테 말을 하는데 정말 지금이라도 또 검증해서 앞에 말했던 지만원이 이 우리를 하라고 지휘했던 지휘관 이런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한다라면 정말 그 뒤에 일어난 일은 자유한국당에서 모든 것을 책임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어머니들의 피 맺힌 한 맺힌 절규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자유한국당을 비롯한 정치권은 우리 어머니의 참 마지막 변고를 귀담아 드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시간 이후에는 나경원 자유한국당 원내대표를 방문하고 그리고 지금 바로 정문 앞에 계시는 우리 어머니들 그리고 같이 함께 방문하겠습니다. 우리 언론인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